네, 안녕하세요. 9월 1일입니다. 오늘은 9월 1일이라서 이제 너무나 우리가 이제 근시안적으로 막 KYC 채굴 이런 데 했지만 지금 백서의 그 거래소 상장에 대한 얘기가 구체적으로 나오고 앞으로 정말로 이 4사분기 10월, 11월, 12월 사이에 어떤 일이 있을지도 모르고 그래서 이제 상장을 한다 이 말이지. 그러면 가격도 물론 중요하죠. 근데 가격이 중요하려면 지금은 갖고 있는 사람이 팔겠다는 사람밖에 못 보지만 분명 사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야 되는 사람 중에 제일 큰 손들은 펀드잖아요. 펀드나 기업이잖아요. 더구나 파이코인은 앞으로 오픈 mainnet을 가게 되면 우리 파이 브라우저 상에 광고하는 사람들은 현금 안 받겠다. 파이코인 받겠다. 그렇게 파이코인만으로 결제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럼 광고주들은 파이코인을 어디서 구하지? 광고주들은 법인이 파이코인을 내야 되는데 법인은 지갑이 없는데 어떻게 한다는 소리지? 이렇게 당연히 그럴 거야. 법인 지갑 없잖아요. 법인 지갑 만들 수 없잖아요. 더구나 뭐 이게 참 그래서 이거를 보다 보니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파이 결제 매장 하시는 분들, 이 사람들은 다 개인 사업자들인가? 그래갖고 제가 커피도사님한테 물어봤더니 다 개인 거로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소규모니까 크게 안 되죠. 가령 이제 그레이스케일 펀드 같은 거, 이거 뭐 2013년 처음부터 비트코인 투자한 그 코인 신탁이죠. 제가 금전 신탁, 금전의 신탁 이런 게 있는 것처럼 이제 코인 신탁이죠. 코인 신탁 회사를 만들어 갖고 대박을 친 게 그레이스케일이죠. 이런 데서 파이코인 100% 당연히 들어오겠죠. 이런데 근데 아직까지 한국은 이게 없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온 게 이거를 보게 되면 이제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파이코인 상장 시 이게 수요 예측에 파이코인을 사는 사람들이 많아야 될 거 아니에요. 사서 장기 투자하겠다라는 사람이 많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직은 우리가 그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상장하면 팔겠다는 사람들만 자기 주변에 그냥 쫙 있는 거 아니에요. 안 팔 사람이 더 많지만 제가 보면 오래전부터 한 사람들은 이걸 알기 때문에 가급적 안 팔으려고 하는 거고, 그냥 뭐 공짜인데 뭐 이러면서 이렇게 옛날에 비트코인 10,000개에 피자 두 판 사 먹은 사람처럼 또 그런 사람들만 보이는 거지만 법인이 제일. 그래서 보게 되면 블록미디어 강주영 기자가 쓴 건데, 우리 기업들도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파이코인 살 수 있을까? 아니, 물론 여기는 비트코인이었어요. 근데 제가 <clears throat> 강 기자님 죄송해요. 저는 파이코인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요것만 바꿨어요. 우리 기업들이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파이코인을 살 수 있을까? 테슬라가 거래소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샀는지는 알 수 없다라고 강조한, 이게 당연한 거죠. 이거 일론 머스크가 뭐 비트코인을 샀다 팔았다, 뭐 테슬라가 팔았다 샀다 이러는데, 개인 일론 머스크하고 법인 테슬라는 벌써 세금 내는 주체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죠. 근데 이건 알 수 없다. 근데 또 한국은 그레이스케일 같은 암호화폐 펀드도 없으니 법인이 시장에 들어올 방법도 마땅치 않다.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는 광고하는 회사들은 파이로 해라. 현금 안 받는다. 그러면 광고하는 회사들은 파이를 어디서 사지? <clears throat> 아마 그래서 지금 파이 쇼핑몰이라든지 또 이런 분들도 되지만, 이 해커들이 설쳐대는 이유가 어차피 장내 시장이 있고 장외 시장이 있는데, 장외 시장에 이 낙가마들이 계속 이 중간 거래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야, 이래서 해커들이 설치는구나. 아직까지는 법인이 시장에 들어올 방법이 없어. 법인이 파이코인을 사지를 못해. 상장을 해도 아직까지는 그게 잘 안 돼. 은행처럼 은행에서 하는 금전신탁, 금전외 신탁처럼 코인 신탁, 코인 외 신탁이 아직 생기지도 않았어. 금전신탁은 돈만 넣고서 거기서 주식이나 펀드를 하는 거고, 금전외 신탁은 주식을 넣고서도 다른 주식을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생기겠죠. 그래서 이게 수요 예측의 법인 시장의 규모가 알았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잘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블록미디어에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를 보고서 원래 제가 이제 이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나? 그래서 커피도사님한테 물어본 거예요. 법인이나 기관 투자가들은 파이코인을 살 수 있나 없나? 근데 커피도사님 결제 매장 하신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개인이 받는 건가? 법인이 받는 건가? 물어봤더니 개인이 받는데요. 아, 법인 지갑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 그럼 파이 쇼핑몰 이런 사람들 뭐 중국 전 세계 이게 다 나카마들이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지금 개인을 통해서 파이를 모아가고 있는 거죠. 이런 화분 하나는 0.0002 소수점 4자리네요. 근데 파이에서 testnet에 돌리는 거 보면 소수점 4자리 돌리고 우리 채굴하는 때 보면 1시간에 0.0 몇몇몇몇에서 소수점 5자리까지 가요. 소수점 5자리까지 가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소수점 5자리니까 10,000불에서 10만 불까지는 보고서 지금 모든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5년 후인지 10년 후인지 30년 후인지 전 그건 몰라요. 그러나 이게 1파이가 10,000불에서 10,000불 혹은 10만 불을 놓고서 지금 1차 그림을 그려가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 거죠. 뭐 이런 나이키 신발 76파이, 뭐 모자 4파이. 아, 이 사람들은 그러면 파이를 받아갔는데 뭐를 받지? 법인이야. 전부 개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냥 소규모라는 거죠. 그러나 뭐 블랙락, 래리 핑크 회장의 블랙락이라든지 뭐 한국의 자산운용사라든지 이런 데가 지금 뭐 저희 후배들 삼성증권이나 각 증권사, 각 은행에서 이 코인하고 NFT 팀 다 준비하고 있다는데 이게 개인 서비스도 하지만 큰 손은 법인이거든요. 큰 손은 법인이에요. 그래서 이게 궁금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요분 코리아 원, 요 코리아 로운 이분이 2022년 3월 6일 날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보는 방법을 이제 이렇게 정리해, 젊은 분들이 이렇게 다 정리해 두더라고요. 2024 또 up 했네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세계 최대 가상화폐 투자 운용회사다. 그레이스케일은 지금 9개 펀드를 운용하고 있다. 현물 운용을 이제 다 이제 그래서 SEC랑 소송도 많이 했죠. 우리도 이제 lockup, 뭐 on-chain lockup도 있고 앞으로 이제 또 이게 풀리면 lockup을 하면 200% 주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다 수요 조절하는 거거든요. 이 펀드에서 lockup 해제하니까 물량이 확 시장에 나오니까 비트코인 가격 하락도 했고 이런 게 나중에 지금은 뭐 많은 분들이 이런 거 아실 필요 없지만 아무튼 이런 게 파이코인에 당장 닥치거든요. 당장 닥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는 뭐 평생 이런 바닥에 있었으니까 이런 거는 저 깊게는 몰라요. 네, 넓게는 알죠, 이런 거는. 그래서 뭐 우리 파이 영상 하시는 분들 뭐 나중에 도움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그레이스케일 같은데 그레이스케일 펀드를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펀드에서 쭉 이렇게 뭐 어쩌다 이렇게 몇 개를 하죠. 파이코인 그레이스케일 펀드에 당연히 들어가겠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레이스케일 펀드 같은 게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나중에 파이에다가 광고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죠? 거래소에서 사야죠. 그래서 이게 블록미디어에서 법인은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살 수 있다 없다 이거를 조사를 해둔 게 있더라고요. 이걸 보고 난 다음에 제가 아, 암호화폐가 되게 업비트가 제일 유리하네. 뭐냐면요, 빗썸 같은 데는 빗썸 프라임 서비스에서 할 수 있어요. 기관 투자자들인데 일반 법인은 가능한지 안 하는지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기관 투자자, 알고리즘 트레이더, 헤지펀드 등 법인이 이용한다. 그러니까 여기는 완전히 사고팔자 하는 규모도 어느 정도 돼야 되고요. 3개월 평균 거래 금액이 1,000억 이상. 이거는 사고팔고 하는 이제 그런 쪽이에요, 빗썸은. 그래서 파이코인은 빗썸에도 상장할 수는 있겠지만 1순위는 업비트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업비트의 법인 계좌는 승인을 받으면 법인 회원이 돼요. 그래서 그런데 가상자산 거래는 가능하지만 원화는 못 받아요. 아까 제가 은행에서 금전신탁하고 금전외신탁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금전신탁은 돈을 넣고 난 다음에 파이코인 사주세요가 금전신탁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안 되고 다른 코인을 넣어서 다른 코인을 넣어서 다른 코인 팔아서 파이코인 사주세요. 이렇게 금전 외 신탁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나라가 그게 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하고 있어요. 똑같은 걸 업비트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원화를 입출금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코인을 입출금하는 거는 업비트가 제일 잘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한 거냐, 이게 법인들이 가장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결제 매장이나 쇼핑몰 등을 통해서 그렇게 사서 낙가마들 뭐 한테 사건, 아무튼 개인 고래들한테 사건, 해킹해서 갖고 있는 놈들한테 사건, 그거를 금전 외 신탁처럼 파이코인을 입고하는 거예요. 입고하는 거예요. 현금은 입금, 코인이나 주식은 입고, 창고에 집어넣는다 이 말이에요.
법인들이 가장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결제 매장이나 쇼핑몰이 이게 비트코인, 이게 여태까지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었지만 앞으로는 파이코인이 될 것 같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이런 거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금융시장용 코인이잖아요. 근데 파이코인은 다르잖아요. 이게 파이코인 생태계에서 상인들끼리 움직이는 내수시장 마켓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파이코인을 통해서 법인이 다른 투자 코인도 가능하고, 이 파이코인을 물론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사서 그거를 다시 파이코인으로 그걸 팔아갖고 다시 파이코인 사서 거기 있는 파이코인을 광고하는 거나 여러 개를 보내는 것도 초창기에는 그렇게 하겠지만, 법이네요. 법인 돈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이런 거를 타이밍을 맞춰서 사고 타이밍을 맞춰서 팔고 하는 거 월급쟁이들이 그런 거 싫어해요. 그냥 파이코인 몇 개, 파이코인 몇 개, 이 아마 오프라인 시장과 온라인 시장, 상품 시장과 금융 시장의 다리 역할은 파이코인이 할 거라고요. 아, 이거더라고요. 이게 가장 큰 파이코인의 장점이더라고요. 처음 지금은 뭐 어떻게 뭐 꼭 파이에다 광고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금은 그냥 뭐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이나 리플 뭐 이런 거 갖고 해도 되지만, 이게 오픈 메인넷 되고 1억 명이 되고 3억 명 정도 딱 되잖아요. 그러면 파이코인이 암호화폐, 그러니까 온라인 시장과 금융시장과 상품 시장의 브릿지 역할은 파이코인이 된다라는. 이렇게 되면 파이코인이 시장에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코인원 같은데, 그러니까 빗썸 코인, 업비트는 이런 게 있는데 금전신탁, 금전외 신탁처럼 이런 게 가능해서 하기 때문에 업비트에다가 파이코인 상장한다라는 것은 저는 그냥 누가 자가발전한 소리인 줄 알았는데 현재 거래소를 보니까 업비트에 하겠더라고요. 업비트 하려면 또 뭐 K뱅크 터야죠. K뱅크 이거 나중에 뭐 다 이제 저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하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코인원 같은 거래소는 이게 전부 다른데, 빗썸이나 코인원 같은 데는 마켓 메이커 프로그램 월 일정 수준 이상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이런 거, 그러니까 파이코인과 연결 가능한 거래소는 한국에는 업비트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코빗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전부 뭐 한국 디지털 자산 수탁, 그 다음에 custody 서비스 있는데 문의가 들어온 적이 한 번도 없다. 법인은 실명을 인증하고 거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거기서는 안 되고, 그 다음에 고팍스에서도 그냥 프로 트레이더로, 그리고 한비코는 실명 확인 계좌를 KYC가 안 돼서 법인 회원 거래가 안 된다. 거래소 자체에서 안 된다. 근데 이거죠. 이랬기 때문에 업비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한국은 이런데 외국은 <clears throat> 이제 외국에서는 이제 그레이스케일 같은 암호화폐 펀드도 있고 또 현물 ETF 펀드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법인 코인에 대한 법인 수요자, 이게 제일 커요. 코인에 대한 법인 수요자. 아마 법인들이 코인을 산다 그러면 파이코인을 살 거예요. 실물 경제에 계속 쓰일 수 있으니까. 다른 코인이랑 전혀 다르죠. 이래서 소수점 4자리, 5자리, 10,000불, 10만 불 얘기가 가능한 거예요. 업비트가 현재 가능하고 앞으로는 환경은 바뀌겠지만 현재까지는 그래요. 예, 9월 1일 이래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